안녕하세요. 물반고기반 식구 여러분. 저희가 이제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이제 유튜브 채널에도 올라갈 거고 앱에도 이제 지금 앱에서 보고 계시죠? 네. 유튜브에서도 볼 수 있으신데 저희 이렇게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이제 여기서 말씀드릴 거는 <laughs> 여러분들께서 평소 궁금하셨던 낚시 관련 정보들이나 아니면 뭐 저희가 낚시하면서 겪었던 뭐 썰도 풀고 이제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창구를 하나 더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이전 동영상에서 인사를 드린 것처럼 MC 신사라는 예명을 계속 사용을 할 거고요. 네, 이쪽 네.
네, 저는 으짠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.
<laughs>
왜 으짠이냐면 제가 항상 짠하게 낚시를 합니다.
네.
로드는 중국산, 그래도 릴은 국산 쓰고 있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낚시 장르는 달라요. 이분은 바다 낚시, 선상 낚시를 주로 하시고 저는 뭐 원래 민물 찌낚시를 즐겨 했었는데 분야가 다른 만큼 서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정보의 분야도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협력을 해서 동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낚시 시즌이 이제 또 열렸어요, 그죠? 지금 이제 날이 <laughs>
시작됐다고 표현을 해야죠. 시작됐다.
시즌이 열렸다.
열렸다. 열렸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시즌이 뭐 시작이 됐어요. 지금 이제 광어 다운 샷 시즌도 됐고 이제 날이 다 풀려서 가족 단위로 뭐 우럭 낚시, 체험 낚시도 이렇게 많이들 가실 텐데 주말 활용해가지고 저희 앱에서 예약하셔가지고 꼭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 체험 낚시에서 저희가 제일 간단하게 갈 수 있는 어종이 낚시가 <laughs> 우럭이죠.
우럭, 우럭. 그쵸, 우럭이죠.
우럭인데 이제 저는 우럭 낚시를 한 두어 번 가봤어요. 이제 아무래도 이분께서 설명을 더 잘 해주실 것 같아서 우리 으짠 대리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잠시만요. 스팸 문자가 왔네요. <laughs> 네, 일단 제가 오늘 우럭 낚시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, 아, 쟤는 저렇게 하는구나 라고 이제 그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체험낚시, 생활낚시하면 대부분 우럭 편대채비를 사용하게 되는데요. 바늘이 두 개 달려 있습니다. 사실상 거의 애들이 숨어 있는 게 이 돌밭, 여밭에서 이 바위 아래에 자기 몸을 딱 숨기고 있습니다.
그게 약간 락피쉬라고 하나요? 그런 거를.
맞습니다. 락피쉬 계열이 대부분 그러고요. 그리고 대부분의 물고기 습성이 뭐 연어나 이런 뭐 수초나 이런 데 숨어 있으려는 습성이 있어서 그걸 잘 이용해야 하고요. 그래서 뭐 사실 간단합니다. 바닥을 찢고 선장님들이 말하십니다. 한 바퀴 감고 고패질해라.
고패질이 뭐죠?
고패질이란 게 로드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건데요. 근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게, 선장님이 고패질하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왜요? 아, 제정신 아니구나. <laughs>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요. 네. 선장님들이 고패질을 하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크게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아닙니다. 아주 미세하게만 들었다 놨다 해도 이게 실제로 수중 속에서는 크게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로드가 이렇게 있으면 사실상 이렇게 일자로 잡고 있으면 이 정도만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왜 고패질을 하냐? 우럭 같은 애들은 턱이 아래가 더 깁니다. 그래서 또 아래 턱이 긴 애들의 특징이, 예, 아주 잘 봤습니다. <laughs> 일부에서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폴링 바이트라고. 그게 뭔 말이냐면 떨어질 때 문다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폴링이란 게 이제 떨어진다는 뜻인데 아래 턱이 긴 애들은 떨어지는 걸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고패질을 해주는 겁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아무튼 고패질을 그렇게 해주고 바닥에서 한 바퀴 감으라고 한 뜻은 계속 밑걸리니까 그런 겁니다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우럭은 바닥층이기 때문에 바닥을 어쨌든 한 번씩 계속 찍어주셔야 됩니다. 지형이 계속 평탄한 게 아니라 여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로드를 들고 고패질을 암만 해봤자 우럭은 여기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바닥을 수시로 찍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 정도면 체험낚시배 타서 한 20마리는 잡을 수 있습니다.
근데 또 이제 이 설명 들으시고서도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배 타가지고 선장님한테 가르쳐달라 그래도 돼요.
네. 그렇게 친절한 선장님들이 계시다면요.
<laughs> 없어요?
<laughs> 그렇게 친절하지 않아요, 선장님들이. <laughs> 물론 친절하신 분들도 있는데, 예. 세상이 참, 예.
아니면 지금 이제 이미지나 어떤 애니메이션 효과를 통해 가지고 더 시각적으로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 뭐 다른 동영상들도 있으니까 그런 시각 자료도 참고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런 것들은 바로 다음 촬영, 저희가 일주일에 2번 업로드 할 거죠.
네.
바로 다음 화, 그러니까 한 3일 정도 간격? 3일 후에 궁금한 점 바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그런 궁금한 점들 싹 모아가지고 여기 <laughs> 이가 풀어줄 겁니다. 저는 좀 다른 업무가 있어서요.
저는 실명 공개하시면 어떡합니까?
<laughs> 네, 아니, 이가 다 풀어줄 거고요. 만약에 <laughs> 이가 대답을 잘 못한다, 그럼 전적으로 <laughs> 이 탓입니다. 아, 실명 공개하면 안 되는구나. 괜찮습니다. 자, 앞으로 지금 일단 오늘은 이렇게 테이블에서 하는데 나중에는 이제 실제로 배에 타서 실제 가르쳐 드리는 거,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이런 거 설명해 드리고 같이 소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랑 노지도 한번 나가보시죠. 굉장히 평화롭습니다. 막 철썩철썩 이런 거 없고 힐링이 힐링. 같이 힐링을, 노지 힐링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
요새 우리나라에 일급수가 많이 없죠. 다 냄새가 납니다. 민물은. 바다로 가시죠.
냄새 안 나요?
아, 냄새 안 나요? 알겠습니다. 냄새 안 난다고 합니다. 바다가 낫습니다. 배에 딱 타가지고 바로 회 떠서 바다로 가세요.
바다 낚시 돈 많이 들어요.
그래서 댓글로 바다로 가자고 꼭 남겨주시면 됩니다. 바다에서 직접 하는 거 보고 싶어요. 이런 거 환영입니다. 같이 가주세요. 더 좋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뭐 이렇게 함께 하는, 이제 함께 이렇게 진행하는 분이 이렇게 파이팅이 넘치셔가지고 저는 아주 든든합니다. 이제 앞으로의 저희 영상 쭉 지켜봐 주시고 오늘 우럭 관련 영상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저희는 댓글에 남겨주신 그 궁금하신 점들과 함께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물반, 고기반,
으짠.
신사.
네, 으짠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끝났지.
네.
그치?
이거 편집할 수 있을까요?
난 너만 믿고 있어.